칠갑전망대 청양산채 홍보관 인터랙티브 프로젝션 컨텐츠 영상 컨셉을 소개합니다. 청양산채 홍보관을 입장할 때 가장 먼저 체험할 수 있는 바닥면 상호작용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는 사람의 발걸음을 인식하여 꽃이 피거나 지는 효과, 그리고 물결이 첨벙거리는 효과를 연출할 수 있으며 반짝거리는 빛이 사람을 따라다니는 등 입구에서 느낄 수 있는 환영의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처음 만나볼 프로젝션 컨텐츠는 다양한 미디어 매체에서 소개한 청양 구기자의 홍보 영상을 관람객이 직접 터치하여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청양 구기자의 역사와 효능, 특징에 대한 정보를 삽화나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제공하여 청양 구기자를 생동감 있게 배울 수 있는 장소로 기획하였습니다. 구기자와 관련된 이미지와 관련 상품을 터치하면 빛이 감싸는 화려한 그래픽과 정답을 알리는 효과음이 재생되고, 구기자와 관련이 없는 아이템을 터치하면 오답을 알리는 우스꽝스러운 효과음과 그림이 작아지면서 화면에서 사라지는 재미있는 컨텐츠입니다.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구기자의 모양이나 관련 음식, 관련 상품을 알릴 수 있는 직관적 컨텐츠를 기획하였습니다. 다음 만나볼 프로젝션 컨텐츠는 청양산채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청양군 청정산채 사업단이 기획한 청양산채와 관련한 다양한 홍보 영상을 관람객이 직접 벽면을 터치하여 재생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미디어 프로젝션입니다. 감성있고 세련된 영상미를 자랑하는 홍보 씨에프 영상을 관람할 수 있는 공간으로 기획하였습니다. 다음은 청양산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청양산채 재료들을 조합하여 재미와 컬렉션의 욕구를 자극하는 흥미로운 컨텐츠입니다. 청정청양의 깨끗함이 가득한 신선한 청양산채 재료들을 직접 손바닥으로 터치하여 빈 그릇에 넣고 재료들을 조합하여 다양한 청양의 향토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합 결과에 따라 매번 다른 내용이 표출되어 지속적인 체험이 가능하도록 유도하고 조합된 음식의 설명과 직접 맛볼 수 있는 식당의 정보를 표출하여 지역 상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재미있는 컨텐츠입니다.
마지막 공간은 청양군을 홍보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관람객이 직접 벽면을 터치하여 청양 홍보 영상을 재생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청양을 상징할 수 있는 로고와 슬로건, 그리고 귀여운 청양이 캐릭터를 활용한 보복 프로젝션을 바닥에 함께 디자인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칠갑전망대 청양산채 홍보관 미디어 프로젝션 컨텐츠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